요즘 이 뉴스나 여러 방송에서 이 빌라 전세 사기를 정말 많이 다루고 있죠. 뭐 빌라를 몇백 채에서 천 채까지 가지고 있는 뭐 빌라왕들이 몇 달 전부터 수사를 받고 뭐 구속도 되고, 어떤 빌라왕은 뭐 사망했다고 하는데, 사실 이 빌라나 오피스텔, 이 전세 사기에 대해서 어떤 식으로 판을 짜고 이 사기를 치는지 제가 한 이 년 전부터 유튜브에 영상을 올려놔서 많은 분들이 봐주시고 또 뭐 예방법이나 대처 방법을 공유해 드렸는데요. 오늘 중요한 내용은 요즘 이 높은 이자와 이 건축비, 원자재 값이 상승해서 여러 뭐 소규모 주택사업 시행자들이 뭐 금전적으로 굉장히 어려운 시기를 보내고 있는데, 바로 이 상황에서 여러분들이 전셋집을 구할 때 정말 중요하게 확인해야 될 부분이 있는데요. 뭐 살짝 어려워 보일 수도 있지만 최대한 쉽고 간단하게 예방법을 알아볼 테니까 꼭 기억하셔서 피해보는 일이 없기를 바라겠습니다. 예를 들어서 우리가 이 빌라나 오피스텔 같은 집합 건물에 뭐 전세 이억짜리 집을 보고 마음에 들어서 계약을 한다면 당연히 이 등기부등본부터 확인을 하죠. 이 소유자는 누구인지, 이 집에 대출은 없는지 나름 꼼꼼하게 확인을 할 텐데, 그런데 이 등기부를 봤더니 이 소유자가 개인이 아니고 이 땡땡 신탁회사로 등기가 되어 있는 경우를 보셨을 텐데요. 그럼 우리는 뭔가 찝찝하다는 생각을 하게 되죠. 이 신탁 등기가 대체 뭔지 여기저기 검색도 해보지만 이 복잡하다는 생각이 들어서 계약을 할까 말까 고민하게 되는데, 이 집주인이란 사람이 이런 말을 하죠. 원래 내가 소유자인데 뭐 사업 절차 때문에 신탁회사로 잠깐 옮겨놓은 건데 다시 자기 앞으로 가져올 거니까 걱정하지 말라고. 이 등기부를 자세히 봤더니 진짜로 몇 년 동안 이 집주인 명의로 돼 있다가 이 신탁회사로 넘어간 걸로 나오고, 이 등기부에 근저당권 같은 뭐 전세입자한테 불리한 권리도 없으니까 그냥 믿고 계약을 하시는 분들이 정말 많은데요. 그러시면 절대 안 돼요. 이 신탁등기를 꼭 확인해 봐야 돼요. 먼저 이 신탁등기가 뭔지 어느 정도 알아야 되는데, 신탁등기는 뭐 담보신탁, 관리신탁, 처분신탁 뭐 여러 가지가 있는데, 우리가 뭐 세부적으로까지 알 필요는 없고 이 신탁등기가 대충 이런 거고 뭐 이렇게 해야 피해를 안 보고 당하지 않는구나, 이 정도만 알고 계시면 되는데, 이 처음에 어떤 사람이 이 땅을 사서 이 빌라를 지어서 분양을 할 목적이라면 이 땅을 살 때 대부분 이 땅을 담보로 해서 이 대출을 받으면서 진행을 하는데요. 이 땅만 샀다고 해서 끝나는 게 아니죠. 이 건물을 지으려면 이 많은 건축비가 들어갈 텐데, 이 땅 주인이 뭐 돈이 많으면 대출 없이 자기 돈으로 건축비를 감당하면 될 텐데 대부분 대출을 받죠. 그런데 처음에 땅을 살 때 이미 땅을 담보로 최대한 땡겨서 대출을 받았기 때문에 이 땅에 대한 담보 가치는 이미 없어서 이 건축비를 감당할 이 추가 대출은 어렵죠.
바로 이때 땅 주인은 땅 소유권을 신탁회사로 넘기면서 이 대출받을 은행을 일 등 수익권자로 지정해주고 이 담보신탁 계약을 하게 되는데요. 뭐 복잡하다고 생각하실 텐데 단순하게 이런 거죠. 이 땅 주인 네가 이 땅에 빌라를 지어서 분양을 하는데 너는 땅밖에 가진 게 없으니까 이 건축비가 필요하지? 그럼 우리가 은행이랑 빌려줄게. 대신에 이 땅 소유권을 신탁회사로 넘겨주고 나중에 네가 돈을 다 갚으면 그때 다시 네 명의로 소유권을 넘겨줄게. 이렇게 진행을 하고 나중에 빌라를 분양해서 매매나 전세금으로 이 신탁회사와 은행에 돈을 갚고 다시 소유권을 찾아오는 건데 대부분 세입자 전세금을 받아서 정산을 치르는 거예요. 정말 똑똑한 사람들이죠. 자기 돈은 거의 안 들이고 이렇게 한다는 게. 그럼 여기서 우리는 더 확실하게 할 필요가 있죠. 이 전세계약은 대체 누구랑 해야 되는지가 문제가 되는데 이 땅 주인이었던 앞으로 집주인 예정인 위탁자랑 전세계약을 해야 되는지 아니면 현재 땅 소유자 신탁회사인 수탁자랑 계약을 해야 되는지 정말 중요한 부분인데 이 계약할 때 이 등기부 외에 추가로 확인해야 될 서류가 있어요. 바로 이 신탁 원부라는 중요한 서류인데요. 처음에 등기부를 봤을 때 소유자가 이 신탁회사로 되어 있다면 등기소에 가서 이 신탁 원부를 발급받아서 확인을 해 보셔야 되는데 이 안에는 이 위탁자와 수탁자 간의 이 세부적인 신탁 계약 내용이 들어가 있는데 여기서 가장 중요한 건 임대차 계약의 권한과 책임은 누구한테 있는지를 잘 살펴보셔야 돼요. 이 신탁 원부를 확인해 봤더니 이 위탁자는 이 신탁회사인 수탁자 동의 없이 임대차 행위를 할 수 없다고 나와 있는 경우가 많은데, 즉 위탁자 맘대로 이 임대차 계약을 했다면 나중에 이 보증금 반환 의무 책임도 이 위탁자한테 있다는 거죠. 나중에 일이 잘못되면 은행이랑 신탁회사는 자기네 동의 없는 전세계약이니까 무효라고 할 텐데, 그럼 이 전세입자는 낙동강 오리알 신세가 되는 거죠. 그래서 이 위탁자랑 계약을 할 때는 꼭 이 수탁자에게 전세계약에 대한 서면 동의서를 받아서 계약을 체결하시고 이 수탁자가 지정하는 계좌로 전세금을 입금하시면 좋은데, 만약에 이 집주인 예정자인 위탁자가 뭐 여러 가지 핑계를 대면서 이 동의서를 안 받아준다면 그냥 계약을 안 하시면 돼요. 다시 말씀드리지만 이 집주인 예정자인 위탁자랑 전세계약을 할 때 이 신탁 원부에 나와 있는 임대차 계약 권한이 누구한테 있는지 확인을 안 하거나 그 권한이 신탁사에 있음에도 그 동의서를 받지 않고 이 위탁자랑 계약을 해서 나중에 혹시 뭐 경매가 실행되거나 문제가 생기면 이 전세금을 한 푼도 못 건질 수도 있다는 점 꼭 기억하시고요. 마지막으로 정말 중요한 부분인데요. 위탁자랑 전세계약을 할 때 이 특약은 꼭 넣으셔야 돼요.
이 임대인은 잔금 시 동시이행으로 신탁등기를 말소하고 소유권을 임대인 명의로 이전하기로 한다. 이 불이행 시 계약을 무효로 하고 계약금을 조건 없이 반환한다든지 뭐 손해배상을 약정한다든지 꼭 이렇게 넣어주시고, 잔금 치르는 날 그냥 막 돈부터 주지 마시고 이 법무사 측에 의뢰를 해서 신탁등기 말소 서류를 받아서 확인하고 소유권 이전 등기를 같이 진행하는 게 좋은 방법이고요. 그리고 이렇게 찝찝한 계약일수록 이 계약금은 적게 소액으로 지급하시는 걸 추천드려요. 이 많은 분들이 계약금은 뭐 무조건 십 퍼센트를 줘야 된다고 생각하시는데 그건 아니고, 이건 뭐 서로 약정에 따라서 적게 줄 수도 있고 많이 줄 수도 있으니까 이런 경우에는 이 상대방한테 얘기를 해서 한 오 퍼센트 정도만 준다든지 협의를 해보는 것도 좋은 방법이고요. 이번 영상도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 다음에 더 필요한 내용으로 찾아뵙겠습니다.